우리의 심령마다 심령마다 임하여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이 충만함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변함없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이 땅을 떠나시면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주님은 승천하신 십 일 후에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내가 너희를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라고 하는 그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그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 성령님을 사모하며 성령과 함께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날마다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걸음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악하고 험한 세상 속에 눈동자처럼 암탉이 병아리를 품에 안는 것처럼 보호하시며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복된 자가 어떤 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에서는 이 복의 기준을 온전히 물질적인 것에 중점을 두고 얘기합니다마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복된 자는 마음속에 성령을 품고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너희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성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예수로 구원받은 성도는 그 몸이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십 절에 보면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대가로 지불하고 죄의 대가로 지불하고 우리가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살리셨으니 이제는 너희가 너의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령을 품고 정말 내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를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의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손가락으로 지명하여 불렀나니, 시작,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여전히 내가 내 것으로 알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하고 내 마음대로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우리는 성찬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것이 된 것을 확인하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이 그대로 있을 때는 참으로 별 가치가 없는 인생이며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존귀한 자로 보지 않을 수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며 내 부모이신 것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것인 것을 깨달을 때는 나는 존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물건, 아무것도 아닌 가치 없는 물건이라 할지라도 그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가치는 하늘과 땅 차이로 벌어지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저는 골동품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골동품을 이렇게 수집하다가 보면 때로는 가치 별 볼 일 없는 것인데 굉장히 비쌉니다. 왜 그런가 그러면 이것이 누가 쓰던 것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이 물컵 하나라도 이것이 세종대왕이 마시던 컵이었다 그러면 이 가치는 말할 것 없이 뛰는 거 아니겠습니까? 냄새나는 이 마스크 한 장이라 할지라도 이것을 이순신 장군이 꼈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가치가 나가는 겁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이 별 가치 없는 존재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되어질 때 우리는 존귀한 자인 거예요. 우리는 소중한 자인 것이에요. 이런 믿음으로 여러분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성령이 우리를 인치셨다.
아멘.
다시 말하면 도장을 찍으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도장을 찍기 전에는 아무리 굉장한 이야기가 오고 가고 뭐 굉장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서류나 문서에 도장이 찍혀지기까지는 이것은 아무리 굉장하고 수천만 수조에 이르는 얘기가 왔다 갔다 할지라도 도장이 찍기 전에는 휴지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도장이 찍혀지게 되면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부족한 종이 조각에 지나지 않는 가치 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성령의 도장으로 너는 내 것이다.
아멘.
너는 내 아들이며 너는 내 딸이다. 도장을 찍어주시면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이 뭐라 해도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입니다. 이런 자부심으로, 이런 자존감으로 세상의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 앞에 있든지 믿음 안에 당당한 우리 생문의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랬습니다. 이 보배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질그릇은 무엇입니까? 나와 여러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질그릇은 깨지기도 잘하고 가치가 별로 없는 것이로되 그 안에 보석이 담겨져 있으면 그 담겨져 있는 그릇까지도 귀하게 여김을 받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무가치하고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속에 성령이 함께 계시면 보배로우신 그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도 우리의 삶이 존귀한 자요 귀한 존재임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 조용히 묵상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아멘.
보혜사 성령님을 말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늘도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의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이 함께 계심으로 우리는 그 성령을 모신 거룩한 전인고로 질그릇과 같은 존재라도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 말씀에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랬습니다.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편지라는 거예요. 그 전에 성경에는 친서라고 그랬습니다. 친서. 나라와 나라가 교류를 할 때 서로 어떤 특별 대사를 주고받고 사신들을 주고받고 뭐 이런 일들이 있지 않아요? 요즘에 그 우크라이나의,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우리 그 여당의 지도부들이 뭐 이렇게 방문을 한다 그러는데 대통령의 친서를 가지고 가느냐 못 가지고 가느냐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더라고요. 친서를 가지고 가는 것과 그냥 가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나와 여러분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편지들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존귀한 자라는 거예요. 소중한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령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누가 뭐래도 나는 존귀한 자임을 알고 자부심과 자존감으로 당당하고 떳떳하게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나와 여러분의 걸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아무렇게나 세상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말이죠. 보배로운 보석이 쓰레기통에 버무려져 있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오늘 존귀한 자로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죄악의 더러운 자리에 앉고 서고 더불어서 함께하는 이런 모습의 삶이 되어서는 안 되고 존귀한 자답게 구별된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하고 존귀하게 믿음의 사람다운 구별된 삶이 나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저것은 알코올에 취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꼭 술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술에 취하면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내가 그 알코올의 지배를 받는 것처럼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면 성령의 지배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아 내 인간의 소욕과 죄악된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타나는 나의 삶의 모습이 성결하고 정결하고 예수님의 신부된 거룩한 모습으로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성령을 충만히 받는 거 이해는 하겠다. 받아야 된다는 것도 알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성령을 충만하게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때에도 제자들조차도 이것이 궁금해서 예수님께 여쭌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너에게 바람이 불지 않느냐? 바람이 보이지는 않지만 나뭇잎이 흔들리는 것을 보지 않느냐? 나뭇잎이 흔들리는 것을 보며 성, 바람이 있는 것을 아는 것처럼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여 있는 것을 아는 방법은 너의 마음과 너의 삶에 나타나는 모습이 있는 것인데 그것으로 너희가 성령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그러시면서 에베소서 오 장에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십구 절에 보면 우리의 내적으로부터 성령이 충만함을 드러내는 표현이 있습니다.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아멘. 아멘. 산을 옮길 만한 굉장한 믿음도 아니고 방언하고 병 고치는 신유의 은사가 있고 미리 내다보는 예언의 은사가 없다 할지라도 내 마음 속에 찬송이 있고 입에 찬송이 있다 그러면 이것은 내 마음에 성령이 충만하게 계신 것이 증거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속에 찬송이 있습니까?
아멘.
여러분의 입술에 찬송이 생활 속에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까? 내 마음에 찬송이 없다면, 내 입술에 찬송이 메말라 있다면 내 마음에 성령이 메말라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아멘.
저희 어머니는 삶 속에 고달프고 어려운 일을 만나셨을 때도 입술에 찬송이 끊어지지 않는데 잊혀지지 않는 것이 뭐냐면 가정이 이런 어려운 일이 생겼는데 무슨 노래가 나올까 어린 시절에 궁금하기도 하고 또 화가 나기도 했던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곤고한 일을 만났을 때도 우리 어머니 찬송하시는 그 찬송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인정하며 고백하는 그 모습이 지금도 선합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 믿는 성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마음속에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모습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위로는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시작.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여기 이 말씀에서 항상이라는 단어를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형통한 날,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지 못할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가능한 일입니다. 여기 항상이라고 하는 말은 어려울 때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인생의 장애물을 만나 곤고하고 낙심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로 그 문제를 바꿀 수 있는 자가 마음의 성령으로 충만한 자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속에, 여러분의 입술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 속에 감사가 있습니까? 감사는 성령이 주시는 것이고, 원망과 불평과 짜증과 분냄과 혈기는 악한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내 마음에, 내 가정에, 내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확인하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이웃들에게 나타나는 모습이 섬김이라고 말합니다. 피차 복종하라.
아멘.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자는 성령으로 충만한 자요, 성령으로 충만한 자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피차 복종하라. 다시 말하면 섬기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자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먼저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부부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가족 간에, 성도들 간에, 이웃 동료들 간에 불화하고 다툼, 갈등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먼저 섬기려고 하지 아니하고 내가 먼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여기에서 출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당신을 모독하고 비난하고 조롱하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매다는 자들까지도 마음에 품고 그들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그들을 높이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 믿은 지가 수십 년이 돼도 내 고집 하나, 내 욕심 하나 십자가에 못 박아 매달리지 못하며 주님 앞에 주여 주여 부른다고 이것이 진정한 성도겠는가? 목사라고 하면서도 정말 순간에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욕된 생각, 더러운 말 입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을 때마다 참으로 하나님 앞에 죄스럽고 부끄럽기 그지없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나보다 남을 먼저 섬기는 마음으로 섬기는 곳에 무슨 불화가 있을 것이며, 거기에 무슨 미움이 있을 것이며, 무슨 다툼과 갈등이 있을 것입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 만나게 됩니다. 목사라고 예배겠습니까? 정말 보고 싶지 않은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두 번 다시 안 봤으면 좋겠다. 부끄러운 고백입니다마는 사람은 그런 것이지요. 성령으로 충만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충만이 되어지지 아니하면 우리의 육신의 죄된 본성이 쓰레기 위에 녹을 때 드러나는 것처럼 드러나 냄새나고 추악한 모습이 우리의 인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에 깊은 의미를 묵상하면서 오늘 이 성찬 앞에 내 자신을 살피는 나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성찬 앞에 내 속에 임하신 성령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함으로 점점 점점 줄어들어 소멸되어져 성령의 존재가 내 마음속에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분간하지 못할 이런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떡을 뗄 때, 잔을 마실 때 그 잔이 정말 내 심령에 성령의 기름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내 마음에 소진해가는 그 성령의 불이 다시 한번 그 기름으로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는 어제 저녁에 성찬을 준비하면서 하나하나 포도즙을 따르면서 기도했습니다. 이 잔을 마시는 우리 성도들, 이 포도즙이 속으로 들어갈 때 마음속에 성령의 기름이 돼서 다시 한번 성령의 불타오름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도 기도하며 이 예식에 참여할 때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가